일부 전자발찌 시스템은 심박수와 같은 생리학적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내장 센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센서는 착용자의 신체 활동을 모니터링하고 해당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. 주로 사용되는 심박수 모니터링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광학 센서. 일부 전자발찌는 내장된 광학 센서를 사용하여 심박수를 측정합니다. 이 센서는 착용자의 피부에 접촉하고 빛을 이용하여 혈관의 확장 및 수축을 감지합니다. 전기적 센서. 다른 전자발찌는 전기적인 신호를 사용하여 심박수를 측정합니다. 착용자의 피부와 접촉한 전극을 통해 심박수의 전기적 신호를 감지하고 이를 분석합니다. 가속도계 및 자이로스코프. 몇몇 전자발찌는 심박수 외에도 착용자의 활동량을 추적하기 위해 가속도계와 자이로스코프와 같은 운동 센서를 사용합니다. 이를 통해 걷기, 뛰기 및 다른 활동을 모니터링하고 심박수 데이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심박수와 같은 생리학적 데이터를 수집하는 목적은 주로 착용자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거나 특정 상황에서 착용자의 생리학적 반응을 분석하는 데 사용됩니다. 이러한 데이터 수집은 건강 상태 관리, 범죄 행동 모니터링 분야에서 유용하게 활용됩니다.